오늘 말씀은 잠언 31장 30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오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자라는 제목으로 Window QT를 나누겠습니다.
잠언 31장은 르무엘이라는 왕의 어머니가 쓴 잠언입니다. 르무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 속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은 전통적으로 이 르무엘 왕을 솔로몬과 동일 인물로 보지만 북아라비아에 있는 왕국의 왕으로 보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 왕이 누구인가 보다 중요한 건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오늘 잠언 31장 10절부터 마지막 31절까지는 왕이 아내로 맞이해야 할 여인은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그 어머니와 권면한 내용입니다. 10절입니다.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어떤 왕비를 맞이해야 하나? 쉽게 말하면 현숙한 여인을 찾아야 된다. 그 현숙한 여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즉 보석보다 더 값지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한 나라의 왕은 특히 결혼을 잘 해야 했습니다. 통치자의 돕는 배필로서 심신의 안정감을 주고 모든 일에 탁월한 어드바이스를 할 수 있는 현명한 여인이어야 왕이 국정을 더 안정감 있게 다스릴 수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왕의 어머니로서는 왕비를 고를 때 세상 신중하게 골라야 했습니다. 왕비로서 적합한 여인, 즉 지혜롭고 현숙한 여인을 구하는 것이 그 나라의 미래를 결정할 만큼 중요한 사안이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은 현숙함이라는 단어로 그 자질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현숙함이라는 것을 단어로 찾아보면요, 마음이 너그럽고 착하며 슬기롭고 덕행이 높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현숙함은 왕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너무나 필요한 덕목입니다. 현숙한 자들이 사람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평화롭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관계의 문제와 미래의 문제 속에서 지혜롭고 현명하게 삶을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이 현숙함에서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 현숙함은 어떻게 가질 수 있을까요? 오늘 잠언 31장 30절이 그 답을 알려줍니다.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을 전심으로 따르고 그분에 대한 경외심을 가진 자들만이 현숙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이 세상에서 축복받을 지혜를 얻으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내용은 신약에서도 똑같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25장의 열처녀 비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 10명 중 슬기로운 처녀는 딱 5명이었습니다. 신랑이 올 때 등불을 미리 준비하여 혼인잔치에 들어갔던 그 5 처녀 말입니다. 이 5 처녀도 우리에게 권면하는 내용이고 오늘 현숙한 여인도 우리에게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을 주님의 신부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성경 여러 곳곳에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자녀의 관계로 표현하고 그 다음 많이 표현하는 게 신랑과 신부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신랑이시고 그를 믿는 우리는 순결한 신부로 표현이 되는 것이죠. 이것은 성별을 떠나서 오직 순결한 사랑 또한 서로를 바라보아야 하는 관계로서의 신랑 신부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현숙한 여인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할 모습인 것입니다. 지혜롭고 현숙한 여인의 비유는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가 주님의 신부로서 예수님을 어떻게 기다리며 살아야 하는지 가르치고 있으며, 그렇게 주님을 경외하며 주님만을 모시며 사랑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진주보다, 이 세상 만물보다 더 값진 자로서 여겨주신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서 오직 하나님을 가장 존귀하게 여기시길 바랍니다. 제 조카 보물 1위가 닌텐도인데요. 여러분 인생의 보물 1호는 오직 하나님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올바른 모습입니다. 우선순위도 하나님이요. 내 삶의 모습을 통해 가장 기쁘시게 해드려야 하는 분도 바로 하나님이시죠. 그런 행동이 바로 경외함입니다. 그분의 말씀이 내 삶에 가장 지켜야 할 법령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경외함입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이 나를 바라봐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켜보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경외함입니다. 제가 제일 사랑하는 구절이 시편 115편 13절인데요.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아무리 낮은 사람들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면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넘치는 축복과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보다 사랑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점검하고 내려놓고 하루의 시간 동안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고 그분의 말씀과 명령을 삶의 법으로 삼아 하나님만 보물 1호로 삼는 현숙한 신부로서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고등 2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현숙한 여인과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찾는 하나님 아버지, 바로 고등 2부 친구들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고등 2부 친구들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고등 2부 친구들의 학교, 가정, 친구들과의 관계 가운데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과 은혜를 깊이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고등 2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제 1분 동안 각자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삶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